그래서
우와 우와 우와
야, 이거 찍어주려고 하는데 서비스.
언니야 나야, 언니야 나야, 언니야 나야.
누구냐고요?
이거 누구를 향한 거야?
누구냐고요?
좋았어.
레이본이 왜냐면 소주를 주면서 얘를 보고 왔어.
참 보기 좋은 동갑내기.
왜? 누가 누굴 좋아한다는 게 잘못도 아닌데.
내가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사실이 그 사람한테 상처가 될 수도 있어.
둘 다 깼지. 너무 잘 쌌어.
우와 우와. 아니. 맛이 어떠세요?
야, 너 그거 무슨 색이야, 이름?
멋지다.
여기 진짜 잘해. 아니,
나도 사야겠다 그냥.
이건 맛있겠지. 새로운 립밤 이거 좋아.
아니 여기 어땠는지 얘기해.
야, 내가 대학.
비스 막스 느낌 너무 좋아.
야, 내가 대학.
아니 여기 어땠냐고. <laughs> 올리브영.
축구한다, 축구한다, 축구한다.
여기 오늘 오셨는데 어떠셨?
이거 생로랑인데 저 이거 집에 50개 있거든요. 필요하시면 드릴게요. 말 댓글 조떼 구할.
네, 알겠습니다.
이거 뭔지 혹시 아는 분이 계시면.
나 너무 심심해. 야, 근데 진짜 아파.
너도 부러진 거 아니야? 너 퇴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좆됐다 씨.
I get active too. Yeah, pussy like she mad at you.
Don't make me stop. 僕らは生きる。
젊은 새끼들 전부 먹어서 필요 없어.